방도가 없어지게 됩니다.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지어도 농산물을 팔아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 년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은산면 폐기물 대책위원회 사무국장을 삼 년 동안 하면서 무수히 많은 협박과 회유, 그리고 재판과 소송을 당했습니다. 그 과정에 부여군의회 그리고 부여군수에서 부여군에서 주민들이 앞장을 싸우고 있는데 먼저 나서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 분들이 나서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 무소속 기호 오 번으로 출마했습니다. 그런 말씀들 하십니다. 선거는 축제의 장이고 희망의 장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군의회가 없어져야 되겠다. 군의원이 뭐 하는지 모르겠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것은 그동안 군의회가 자기 본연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았고 군의회 위원님들이 주민들의, 군민들의 어려움을 낮은 자세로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치단체 선거 벌써 이십 년 되었습니다. 그동안 무슨 변화가 있었고 무슨 희망이 있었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여의 이십 년 전 터미널과 이십 년 후의 터미널 모습은 똑같습니다. 부여에 들어서자마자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나오는 냄새, 화장실 냄새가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그러면서 관광을 하겠다고, 관광 상품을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부여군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바꿔야지요. 무엇인가 새로운 형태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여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무릅쓰고 기호 오 번으로 출마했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여군 의회를, 부여군 의회는 행정부를 감시하고 견제하는 기구입니다. 그러려면 군의원들이 최소한 공무원과 부여군 군수보다 동일하거나 아니면 통제를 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까? 실력이 있어야 돼요. 공무원을 통제할 수 있는 실력이 있지 않으면 감시와 견제 불가능합니다. 저는 이번 부여군 의회 의원 선거 가선거구에 출마한 그 누구보다도 실력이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을 확실하게 견제하고 군수를 견제하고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실속을 챙기지 않고 각종 공사에 개입해서 자신의 실속을 챙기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그런 군의회, 군의원의 모습을 보일 때 부여군민 여러분들이 희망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여가 절망에 찬 도시가 아니라 희망에 찬 도시, 과거 속에 죽어있는 도시가 아니라 미래로 전진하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기호 오 번으로 출마했습니다. 그동안 말씀들 참 잘하셨습니다. 도대체 변한 것이 뭐가 있고 부여가 발전한 것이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한번 물어보십시오. 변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정당 공천을 받아야 부여군이 발전한다, 이런 말씀들 하십니다. 정당 공천을 받은 새누리당 후보가 당선돼야 국고보조금을 많이 받아올 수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지난 사 년 동안 군의회 의원 열한 분 모두가 새누리당 당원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국고보조금을 챙겨왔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많은 국가의 지원을 받아왔습니까? 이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바꿔야지요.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주 작지만 아주 작지만 작고 작은 한 표 한 표, 한 표 한 표가 모여서 강물이 되고 바다가 될 수 있도록 부여군민 여러분들이 압도적인 지지로 기호 오 번 이 김기일을 지지해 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절절히 호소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말씀들도 하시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삼 년, 사 년, 오 년 선거운동 준비해서 나오는데 김기일 당신은 뭔 배짱이 있어가지고 선거운동 준비 기간 일 개월도 안 거쳐서 나왔느냐, 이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저 선거운동 준비 안 했습니다. 사실입니다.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은산지정 폐기물 매립장을 막기 위해서 투쟁을 했고 싸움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른 분들이 선거운동할 때 저는 재판을 받고 있었고 저는 경찰에 끌려다녔습니다. 다른 분들이 선거운동할 때 저는 손해배상 청구를 당했고 가처분 소송을 당했습니다. 누가 과연 부여군의회 의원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관계와 관계 속에서 조직을 맺어서 선거운동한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떠한 결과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정말로 지방자치를 생각을 하고 정말로 부여군을 생각한다면 부여군의 어려움이 무언지를 먼저 알고 행동을 하는 것이 순서일 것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은산면 지정 폐기물 매립장 농성장 삼 년간 농성을 하고 있고 오십여 명이 고소고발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군의회 후보로 출마하신 많은 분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부여군 전체의 생존이 걸려있는 지정 폐기물 매립장 농성장에 몇 번이나 참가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러고서도 부여군의회 의원이 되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자중 또 자중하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자, 저는 이번에 이번 선거 과정에서 결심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떠한 불법, 탈법 선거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어떠한 비방도 하지 않겠다. 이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서로가 비방을 하고 서로가 욕을 하고 서로가 혈도들 때 그 결과는 오롯이 부여군 정치에 대한 혐오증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방을 하지 않겠습니다. 개인적인 상체기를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인간으로서, 그리고 이 의원 후보 생활 어렵습니다. 괴롭습니다. 하지만 그 괴로운 만큼 인간적인 동질감과 동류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비방과 모략, 중량, 모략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이 저희 소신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당선되어서 그래서 희망찬 부여, 경륜과 젊음이 함께하는 부여, 문화와 관광이 함께하는 부여, 젊은이가 떠나지 않고 어르신이 공경받는 부여, 희망과 미래에 대한 전망이 확실하게 보장되는 부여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제 인생의 목표가 부여군의회 의원이 아닙니다. 제 목표는 부여군의회 의원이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제 목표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부심을 가지는 부여를 만들고, 그리고 부여에 산다는 것이 하나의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부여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 과정과 그 방법이 부여군 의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한 표 한 표, 한 표 한 표 모여서 강물을 이루듯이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와 변화를 향한 아주 작은 발걸음이 밀알이 되고 씨알이 되는 그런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한 발 한 발 옮겨나갈 때 부여는 정말로 아름다운 도시, 희망이 넘치는 도시로 탈바꿈될 것입니다. 그 앞길에 기호 오 번 김기일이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확실하게 당선시켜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